여캠들은 또 여기서 방송 못해. 왜냐면은 여캠들은 방송을 어떻게 하냐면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막 테크노 같은 노래가 나와. 띵띵띵띵 하면서 그다음 DJ처럼 하는 거야. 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띠띠띠띠띠띠띠띠 하루예요. 띠띠띠띠띠띠띠 서영이 보고 싶었어요. 띠띠띠띠띠띠 하면서 뭐 이렇게 하면서 음악을 중간에 넣으면서 그 다음에 이걸 해야 되는데 음악을 못 틀어, 유튜브에서는 저작권 때문에. 도시 달리는 거, 이거 도시 달릴 때가 여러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 아까는 나 혼자 달리는 건데 이렇게 도시를 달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아, 이거 노래 나와서 안 되겠다. 노래는 없고 이런 식으로 달리는데 되게 좋아요. 이번엔 진짜 화질 좋네. 이거 다 한국 사람이에요, 옆에 보면. 꼬맹이가 지나가면서 내가 딱 지나가는데 뒤에서 이렇게 하던데, 꼬니찌와 하면서 인사하던데. 그리고 여러분 그 자전거를 아스팔트에서 이렇게 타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아스팔트에서. 내 저쪽 뒤에 짐이 이렇게 끈으로 묶여 있는데 아스팔트 그냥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자전거가 원래는 도로에서 타야 되는데 저기서 타니까 여기가 쿵쾅쿵쾅 거리면서 내 짐이 다 흔들리면서 이게 짐이 다 떨어져 버리더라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못 달리겠어요. 이제 짐이 그냥 너무 많아가지고 짐이 진짜 와 오지게 많은데 짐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여줄게요. 이게 짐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끈을 6개를 이렇게 묶어 놨어도 이런 아스팔트에서 타잖아요. 그럼 이게 쿵쾅쿵쾅 거리면서 여기 뒤에 묶여있던 게 다 풀려져 가지고 짐이 옆으로 그냥 이렇게 다 쏟아져 버려요. 옆으로 쏟아져. 근데 여기 그물망이 있어가지고 그물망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완전히 빠지진 않은데 여기로 다 쏠려져 버립니다. 그리고 이 산발이 바지가 있어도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산발이를 못 써요. 그래서 자전거를 세우려면 무조건 벽이 있어야 돼. 돌아버립니다. 그리고 앞에 가방이 있기 때문에 이 핸들링도 어려워요, 되게. 앞바지가 사고 싶은데 앞바지가 여기에 다는 게 팔거든요. 여기하고 여기 다는 게 파는데 앞바지가 잘 안 맞더군요. 오므라이스 집은 없어진 건지 모르겠는데 그 앞에 뭐 짜장면이라던가 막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전시돼 있는데도 그것도 없고, 그리고 문이 안 열렸어. 문도 안 열렸고. 근데 거기가 그날 문을 닫아서 다행이었어요. 내가 4시 정도에 도착했거든요. 그 대마도는 출발하기 10분 전에만 타면 된단 말이야. 그래서 한 내가 생각했던 게 밥을 빨리 먹고 뭐 짬뽕 같은 거 빨리 나오니까 밥을 빨리 먹고 뭐 한 4시 반 정도에 가면 되겠구나 이 생각을 해가지고 거기서 밥 먹으러 갔거든요. 근데 밥을 먹으러 갔는데 거기가 문을 닫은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이 빨리 체크인이나 하자 해가지고 그 미래고속 코비를 갔는데 손님 지금 탑승하셔야 돼요 이러길래 무슨 소리냐고, 나는 4시 45분이라고 했는데 아니에요 4시 10분 걸로 바뀌었어요 손님, 문자도 드렸는데 이러길래 야, 내가 저기서 밥을 먹었으면은, 내가 <laughs> 거기서 영업을 만약에 하고 있어서 거기서 밥을 먹었으면은 난 한국 못 돌아왔구나. 이 생각하니까 참. 노숙인데 짐이 왜 이렇게 많아요? 저 노숙을 하니까 짐이 많죠. 노숙을 안 해봐. 자, 여기 텐트가 있습니다. 자, 여기 텐트, 침낭, 버너, 깔깔이, 신발, 슬리퍼, 그 다음에 여기 뭐 먹을 것들. 노숙을 하니까 많은 거예요. 노숙 안 하면 이거 하나도 없어도 돼요. 이게 끝이야. 이게 끝. 아시겠어요? 노숙을 하니까 짐이 많은 겁니다. 노숙은 안 하면은 저런 거 다 없어도 돼. 나 빼고 이렇게 짐 많이 가져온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만화 같은 스토리. 아, 근데 아찔한 상황인데 항상 반대였어. 나는 항상 비행기를 놓치거나 항상 무슨 일이 터져가지고 한국에 못 돌아가는 그런 상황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좀 운이 좋았어. 밑에 건 패니어입니다. 패니어. 이번엔 진짜 와, 준비 되게 많이 했는데 이거 언제 올라올지 모르겠네, 영상은. 잠깐 이거 앞바퀴 짐은 뭐죠? 앞바퀴에는 가방이에요. DSLR 가방, 카메라. 그리고 이번에 내가 이거를 몇 개 가져갔지? 보조 배터리를 10,000짜리 하나 들고 가고 20,000짜리를 두 개 들고 갔거든요. 근데 부족하던데요. 이 소니가 배터리가 완전 조르더구만. 이거 액션캠이 이거 30분밖에 안 가. 30분밖에 안 가는데 배터리를 5개 들고 갔는데 세상에 이게 뭘 뭐 한 3시간 쓰니까 배터리가 전부 5개가 나가리가 돼가지고 충전하는데 와, 충전도 안 되고. 아, 이게 액션캠이 내가 근데 많은 게 문제. 이거 배터리 다 됐다, 여러분. 아유, 힘들어라. 힘들어, 힘들어. ASMR 하니까 갑자기 내가 ASMR 하나 들려줄게요. 뾱뾱이 이거 일부러 안 버리고 가지고 있었다. 자, 뾱뾱이 ASMR. 내가 이 직구해가지고 남은 건 뾱뾱이밖에 없어. 이 직구해가지고 열받은 거는 진짜 어쩔 수 없는데 뾱뾱이는 구했다. 내가 여러분 이 뾱뾱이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뾱뾱이 ASMR. 반응이 없어. 이전에는 막 하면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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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5 하면서 막 난리가 났는데 지금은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이러니까 내가 무한해지는데, 씨. <laughs> 무한해지네 내가. 오늘 저 이 조명 이거 하나 설치하다가 2시간 반을 그냥 날려먹어가지고, 아, 정신이 없네요. 정신이 없어. 대마도 가면 낚시, 아, 저 낚시할지 몰라요. 낚시는 여러분, 제가 낚시는 여러분을 낚을 줄은 알아도 물고기는 못 낚아요. 내가 썸네일로 좀 사람들이 이렇게 좀 이렇게 유튜브로 낚거든요. 근데 낚시는 못해. 실제 진짜 오리지널 낚시는 못합니다. 내가. 낚시도 재밌으려나? 그 살찌는 것 같아서 낚시하면. 제로콜라 있어요. 근데 제로콜라는 내일 먹어야죠. 좀 아껴둬야죠. 내일도 먹고. 아, 오늘 너무 힘들다. 지금 몇 시냐? 12시 4분이네. 한 12시 15분 더해서 12시 한 20분에 방종을 하겠습니다. 30분 정도 늦었으니까 오늘은 방종을 약간 늦춰서. 아, 이거 조명을 다음 주에 좀 더 세팅을 해봐야지. 이거를 어떻게 하지? 아니, 나는 유튜브 이게 마음에 안 드는 게 화질이 너무 안 좋아, 유튜브. 분명히 나는 아프리카라던가 다른 사람들이 하는 그 컴퓨터도 똑같은 거 샀고 카메라도 똑같은 거 샀고 심지어 이 조명까지 다 샀어. 그러면 화질이 좀 좋아야 되는데 유튜브 자체가 화질이 안 좋은 것 같아. 왜냐면 김이부님 거를 봐도 화질이 별로 안 좋거든. 근데 윤냉님 걸 또 보니까 또 화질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세상 참 모르겠네 이거. 이거 뭐가 문제지? 자, 생각보다 이 팔뚝이 이쪽은 되게 굵어요. 이쪽은 배드민턴을 쳐가지고 굵은데 이쪽은 소녀처럼 참 얇아요. 그리고 살을 지금 빼야 돼. 아, 살 너무 쪘어. 아, 이거를 몸무게를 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체계적으로 빼야 되는데 시간 없어서 그냥 막 빼고 있네. 아니, 유튜브는 그 영상은 상관이 없는데 실시간 라이브는 너무 화질이 못 봐주겠어. 특히 야외에서 찍은 거는 아프리카가 탑이고, 야외에서 내가 다른 어플을 써가지고도 이걸 좀 찍었는데도 그래도 별로 화질이 마음에 안 들어. 영상용으로는 별로 없고 화질을 건질 수가 없어요 이거. 근데 이게 지금 동시 송출이 되잖아요. 유튜브에서는 화질이 별론데 트위치에서 나온 걸 보면은 트위치 것도 좋아요. 그럼 이게 유튜브가 문제라는 얘긴데. 실시간이 이게 안 좋아, 안 좋아. 그러니까 수수료 높은 것도 있지만 아, 실시간이 너무 화질이 안 좋아. 진짜 다시 보기에도 그렇고. 여캠들은 또 여기서 방송 못해. 왜냐면은 여캠들은 방송을 어떻게 하냐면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막 테크노 같은 노래가 나와. 띵띵띵띵 하면서 그다음 DJ처럼 하는 거야. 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띠띠띠띠띠띠띠띠 하루예요. 띠띠띠띠띠띠띠 서영이 보고 싶었어요. 띠띠띠띠띠띠 하면서 막 이렇게 하면서 음악을 중간에 넣으면서 그 다음에 이걸 해야 되는데 음악을 못 틀어 유튜브에서는 저작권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 저작권 때문에 뭐 유튜브에서 이거 여캠들이 넘어와서 방송한다, 솔직히 무리라고 봅니다. 나도 그런 거 해보고 싶어. 막 이렇게 하다가 중간에 안녕하세요 여러분 막 장발장처럼 장발 가발 딱 쓰면서 차, 김천재 유튜브 라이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면서 막 스크래치 check it out 짱짱짱짱 막 이런 거 해보고 싶은데 저작권에 걸려가지고 안 돼 이거. 그래서 김이부 씨라던가 다른 사람들 그 유튜브 보면은 음악 부분이 그냥 다 잘려 있어. 잘려 있어가지고 말을 해도 갑자기 이게 그 뭐라고 해야 되나 한 3초 뒤로 넘어가. 얘기를 딱 하다가 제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갑자기 고개가 이러고 있다가 제가 그랬었어요? 뭐 여고괴담이야? 이쪽에서 빵빵빵빵빵빵 다 가는 것처럼. 아니 사람이 정신없이 계속 막 이렇게 분신술을 쓰면서 있으니까 아, 왜 그런가 봤더니 그 음악 저작권이 걸려가지고 그 음악 부분만 다 짝짝짝짝짝짝 다 삭제해가지고 했더구만. 아, 그런 거였어. 아, 난 왜 저렇게 분신술을 쓰고 있나? 아니면 난 중간에 말실수해서 중간에 막 자른 줄 알았어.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말을 이렇게 똑바로 말할 때도 있지만 중간에 생각할 때는 보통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고 말하는데 나는 말부터 뱉고 말한단 말이야. 그래서 말이 말이 막 이렇게 두 번 겹치면서 자체적인 버퍼링이 생겨서 얘기할 때가 있는데 그거는 내가 다시 보기 만들 때 다 잘라버려. 잘라버려가지고 순간적으로 이렇게 이러고 있다가 쭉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화면이 있어도 그분 유튜브는 보면은 한 영상 10개가 전부 다 그러길래 이분도 말을 자꾸 이렇게 튕겨가지고 그런 건가 막 이랬는데 보니까 음악 틀어놓고 해서 그렇더군요. 후쿠오카 좋은 점은 세 가지도 필요 없이 한 가지면 충분해요. 후쿠오카는 여자가 65%입니다. 남자가 35%. 그 지역에만. 내가 후쿠오카에서 태어났으면 그거 결혼했을 거예요. 여자가 많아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내 후쿠오카에 있는 여자애들이 다 그러는 거예요. 내가 후쿠오카에서만 안 태어났어도, 후쿠오카만 아니었어도 다 남자친구 있고 막 결혼했을 텐데 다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내 외국인인데 내가 왜 여자애들이랑 그 배드민턴 대회에 혼복을 나가겠어요. 여자애들이 남자가 없어가지고 남자를 구해야 되는데 나한테 요청을 한다니까요. 김상 오메가이 와타시도 이쇼니 막 하면서 이제 막 대회 나가지 않을 거냐고 막 부탁한단 말이에요. 그게 참 후쿠오카가 아니라 그 도쿄나 그런 데 가잖아요. 도쿄 가면은 거기는 동호회도 그렇지만 남자 비율이 너무 높아가지고 그냥 남자가 출입 금지야. 저기요, 하노 스이마셈 하면서 이제 내가 가가지고 막 내가 전화로 한 것도 아니야. 메일로 보냈어. 뿅뿅뿅뿅뿅. 저기요, 제가 한번 거기 체육관에 놀러 가고 싶은데 한번 놀러 가도 될까요? 뿅뿅뿅뿅뿅 전송 뿅 했단 말이야. 근데 답변이 혹시 남자세요 여자세요? 어머, 이 새끼들 왜 남자 여자를 물어보지? 변태들인가? 여자라고 한번 해볼까? 랜덤 채팅? 막 하다가 아, 저 남잔데요. 하, 스이마셈 하면서 그쪽에서 그러는 거야. 남자는 너무 넘쳐서 여자분이 아니면은 여기 출입하실 수가 없습니다. 아씨, 후쿠오카가 최고구만. 후쿠오카가 최고. 씨. 무슨 올드게임러버님 오셨네요. 예, 2,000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고맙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내가 도쿄 가가지고 쫓겨나가지고 다시는 도쿄 가기 싫어가지고, 도쿄가 내 제2의 고향이거든요. 내가 거기서 살아와가지고 경기도 고양시는 안 살아도 제2의 고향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도쿄는 좀 가기가 싫어졌어. 음악을 직접 만드세요. 음악 만들 줄 알면 내가 지금 이쪽에서 방송 이러고 있을까? 하, 정신없어. 아, 이번에 5월달에 3일 연휴 쉬던데 어디 베트남이나 한번 갔다 올까?
해가지고 가서 영상 찍고 올까? 나 다시는 동남아 가서 방송한다는 생각하면 안 되겠어. 그냥 가서 영상을 찍는다고 생각을 해야지. 거기서 방송하려고 하니까 느려가지고 안 되겠어. 후쿠오카는 원래 인구가 많아요, 여자가. 베트남 여행 진짜 가고 싶어. 아, 베트남 가가지고 쌀국수 먹방 막 이런 거 찍어가지고 거기는 좀 찍을 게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태국 영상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이번에는 그 베트남 편 해가지고 베트남 혼다걸 하면서 막 저쪽에서 혼다 오토바이 타면서 막 아이 이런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라던가 막 그런 거 찍으면은 유튜브적으로는 재밌는 게 되게 많이 나올 수 있어요. 베트남 이발소 영상 같은 거 막 찍어가지고 황제 이발관 막 그런 데 있거든요. 그런 데 가가지고 내가 마사지 받는 거 막 이렇게 찍고, 아니 내가 태국에서 마사지 받는 거 찍는데 완전 어두컴컴한 별실에서 해가지고 아저씨가 와가지고 막 이렇게 팍팍 하고 하는데 이게 이 미러리스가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조명이 없으면 이게 찍을 수가 없거든요. 3.5에 5.6 그 렌즈 밝기가 너무 어두워가지고 찍었는데 그냥 밀실에서 내가 그냥 밀실에서 아저씨한테 무슨 목 졸라가지고 막 헤드락 걸리는 이상한 영상이 찍힌 거야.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유튜브 영상으로 못 쓰겠구나 해가지고 좀 밝은 데 없나 인터넷에 찾아보고 보니까 그 황제 이발소라던가 막 그런 이발소 가가지고 면도 받고 귀지 파주고 막 그런 거 영상 찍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그거를 스폰지 가면 딱 쓰고 하는 거지. 그래서 베트남 한번 갔다 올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아, 건전한 데입니다, 여러분. 베트남 이발소. 이거 인터넷 한번 쳐보세요. 황제 이발관이 그런 데가 가서 면도 해주고 머리도 잘라주고 귀지도 파주고 뭐 그런 아주 건전한 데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네일 아트는 내 일본의 후쿠오카에 사는 여자애가 네일 아트 숍을 하는데 거기 가서 한번 네일 아트 받는 거 영상 찍어볼까 했는데 걔가 좀 인기가 많아가지고 예약제래요. 근데 예약이 한 달 동안 밀려 있어가지고 안 되겠어. 그래서 네일 아트는 내일 해야죠.